선생님, 왼쪽 거 입질 왔어요. 오, 아, 사이즈가. 네, 포인트 도착했는데요. 한 분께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아침에 오셨다고 하시고 지금 방금 대를 편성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작년에 구경만 왔다가 어, 오늘 처음 펴봤다고 하시네요. 이쪽 편 쪽에서 제가 낚시를 해야 될지 저쪽 편에 새가 있는 쪽에서 해야 될지 좀 포인트 좀 보고 낚싯대를 펴보겠습니다. 네, 산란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많은 녀석들이 지금 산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새가 있는 곳 옆에서 여기도 물고기 움직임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좀 접근하기가 어려워서 좀 고민스럽네요. 붕어인지 잉어인지 지금 산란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야, 잉어로 보이는 녀석들인 것 같은데 황금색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이놈들이 아, 쓰레기들이 좀 있네요. 아쉽게도. 네, 오늘 포인트는 이렇게 이 자리에서 할 예정이고요. 한 선생님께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어, 산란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고, 어, 신나게 지금 산란을 하고 있는 상태고, 오늘은 가볍게 손맛만 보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소개했던 포인트라서 한번 도전 삼아서 나와봤습니다.
오늘 점심은 샌드위치하고 커피 하나 먹겠습니다. 커피는 구독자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알아보시고 커피 하나 주셔서 같이 먹을 생각입니다. 차에서 먹고 본격적으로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잠시 나왔습니다. 최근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그런 포인트입니다. 주변에 조사님이 한 분 계셔서 조용하게 낚시를 진행하고요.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좀 해요?
아니요. 아, 입질은 하는데 짜친 애들만 하네요.
예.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 것보단 재미. <laughs> 최근에 저 낙동강 가서 꽝 치고 왔거든요. 일 박.
저번 주에 가사리, 저기 가사리 갔었는데,
예.
어이, 바람이 얼마나 불던지.
어, 바람 많이 불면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초속 한 십일 정도, 최고가 십일 정도.
어휴. 오륙만 돼도 못하겠던데. <laughs>
아, 거기가 이제 원래 낮에는 바람 불고, 밤에는 바람이 안 부는데, 저녁에도 불더라고요.
예. 아. 네, 입질이 없네요. 입질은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아주 작은 물고기들이 조금 큰 입질이 있으면 냉큼 가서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나오긴 나오네.
예. 아이고. 일곱치 한 수 했습니다. 네, 바로 놔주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왼쪽 거 입질 왔어요. 오랜만에.
딴짓하면서 치러네.
떡밥에는 조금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형적인 붕어 입질보다 작은 녀석들의 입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흐리고 바람도 솔솔 불어서 낚시하기는 더없이 좋은 날 같고요. 비 오기 전까지 오늘 낚시하고 돌아갈 예정인데 오랜만에 이렇게 포천에 나와서 기분 좋게 낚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놔줘야 되겠습니다.
네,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 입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낚시하시던 한 선생님 어, 가셨고요. 조금 붕어 얼굴 더 보고 가고 싶어서 어, 노력하고 있는데 입질이 좀 약하네요. 큰 붕어 올 때까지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맹수가 한 마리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야옹거려가지고 좀 무서웠는데 저희 집으로 가는 것 같고요. 이쪽에서 낚시하시던 선생님 한 분 철수하셨고, 예, 저보고 오자를 걸어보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예, 지금은 입질이 좀 소강 상태이고요. 아름다운 풍경에서 오늘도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연타 입질을 놓쳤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입질이 들어온 상태인데, 아, 아깝네요. 찌를 몸통까지 올려준 녀석도 있었고요. 아이고, 얘는 자기가 떨어졌습니다. 제가 떨어뜨린 게 아니고요. 꼭 물로 보내겠습니다. 한 여섯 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 세 마리째 잡았는데 입질을 너무 빨리 제가 파악하고 챔질을 빨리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완전히 고기가 흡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챔질을 했던 것 같고요. 조금 더 여유 갖고 좀 더 큰 붕어 만날 수 있도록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늘 비는 뭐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온다고 했는데 지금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 상태고요. 빗방울이 떨어지면 그 전에도 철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란하는 잉어를 지금 잡아먹으려고 아까 방문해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잡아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뱀을 한 마리 만났습니다. 노지 낚시할 때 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는 안 와야 되는데.
네, 계속 헛챔질을 하고 있는데요. 아, 오랜만에 입질을 받아서 원래 채비 본연의 그 챔질 속도보다 빨리 챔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야 깨닫고 조금 여유있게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어, 사이즈가 좋다. 아, 오, 아, 사이즈가 예쁘죠? 바로 놔주겠습니다. 네, 다섯 시입니다. 어, 여섯 시까지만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 한 시간 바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깨가 아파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어깨가 아프지? 이제 시각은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십오 분 남았는데 뒤에서 좀 지켜보다가 찌가 좀 움직이면 빨리 튀어나가겠습니다. 이쪽에는 어르신이 한 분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오늘이 이제 연휴 시작인데 아마 저녁 때 좀 오실 줄 알았는데 오늘은 비 소식이 있어서 아마 낚시하러는 안 오실 것 같고요. 저도 비 오기 전에 철수를 하려고 여섯 시에 좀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캐스팅을 하고 슬슬 정리를 하겠습니다. 포천에서는 그래도 조과가 좀 보장되는 그런 포인트고요. 어, 오고 가실 때 쓰레기 잘 정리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이라고 하고 또 지금 캐스팅을 해놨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하다가 예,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일곱 시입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아, 오늘 재밌게 낚시했고요. 다음에도 좋은 포인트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낚시 시간이었습니다.